안녕! 오늘은 제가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했던 제품들 중에서 우리 씨앗들한테 추천을 해도 좋겠다 싶었던 제품들을 긁어 모아봤는데요. 스킨케어부터 색조, 뭐 생활템, 그리고 패션템까지 제가 진짜 싹싹 긁어 모았습니다. 진짜 후회하지 않을 만한 그런 소비일 거예요. 제 주변에도 추천을 많이 할 정도로 진짜 진짜 완전 강추하는 아이템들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는 요거. 이거는 코팩이에요, 코팩. 일소 내추럴 마일드 클리어 노즈 팩인데 이거는 남자친구가 진짜 진짜 좋다. 완전 개 강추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받았던 거 다 쓰고 내돈내산으로 또 이렇게 주문을 해서 쓰고 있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게 요즘 엄청 핫하더라고요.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던 게 얘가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 제거를 진짜 잘해줘요. 왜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뜯어내는 코팩이 아니라 이거는 불려주는, 피지를 불려줘서 그거를 닦아내면서 제거를 해주는 그런 팩이거든요. 일 제랑 이 제가 따로 있고 면봉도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일 제 코팩을 먼저 붙이면 얘가 피지가 막 숭숭숭 불어나요. 그 피지를 면봉으로 싹싹 닦아내면은 완전 쾌감. 진짜 깔끔해지고 코가 완전 맨들맨들해지거든요. 오돌토돌한 그 피지의 느낌, 그게 없어져. 완전 싹 없어져요. 일 제로 피지를 불려주고 면봉으로 긁어주고 이 제로 약간 피부 진정을 시켜주는 그런 팩인데 진짜 이거는 꼭 써보셔야 돼요. 사실 이게 가격대가 꽤 있기도 하고 이게 꽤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한 삼십 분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 이거 한 번 하면. 근데도 진짜 효과가 너무 좋고 막 모공 같은 거 짜고 막 뜯고 이러면은 모공 더 넓어지고 막 흉 생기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하나도 없다는 거. 그냥 모공에 있는 피지를 스르륵 녹여주고 그게 밖으로 좀 빠져나온 걸 닦아내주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도 없고 효과도 진짜 좋아요. 이런 피지를 불려주고 하는 제품들 제가 또 여러 가지 써봤었는데 그중에서 이게 원탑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일제를 붙일 때 뭔가 안 좋은 향이 나요. 꾸릿꾸릿한 향이 나가지고 그게 조금 거슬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효과면에서는 진짜 짱이다. 그래서 이게 아마 올리브영에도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진짜 궁금하셨던 분들은 꼭 써보세요. 진짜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짠! 스킨케어 꿀조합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듀이트리의 에이씨 컨트롤 딥 카밍 에센스 크림입니다. 뭔가 얘네 살짝 낯이 익죠? 제가 저번에 또 겟레디윈미에서 얘는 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제가 예전에 마켓으로도 진행을 했었던 그 쌈무 패드의 에센스랑 크림 버전인데 제가 이거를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패드가 워낙에 너무 좋았어가지고 좀 기대를 진짜 많이 하고 있었는데 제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이 친구들이. 그냥 이 라인 전체는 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써보고 이 크림도 이렇게 홀쭉해져가지고 금방 다 쓸 것 같아가지고 내돈내산으로 쟁여놓을 정도로 너무너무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데 특히 얼굴에 열감 많다, 진정이 필요하다 했던 씨앗들한테 특히 잘 맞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플러스로 평소에 그 쌈무 패드를 잘 썼던 그 사용감의 느낌을 좋아했던 씨앗들은 더더욱 좋아할 거예요. 얘네가 딱 바르자마자 피부 온도를 낮춰준다는 느낌이 바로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여기에 듀이트리의 독자 성분인 시카민트라는 게 고함량 들어가 있는데 시카민트는 말 그대로 페퍼민트 추출물이랑 저온 시카 추출물을 결합을 한 그런 성분이에요. 그래서 딱 바르자마자 진짜 시원한, 진짜 냉장고에 얼굴을 넣었다 뺀 수준으로 진짜 시원함으로는 얘네가 진짜 탑이다. 얘네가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얼굴에 열을 그냥 확 내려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피부에 모공 사이사이로 바람이 막 들어가가지고 시원하게 해주는 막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써보셔야 아는데 제가 진짜 셀 수도 없을 정도로 진짜 많은 진정 제품들을 썼지만 이렇게 확실한 쿨링감을 가진 애들을 처음 봤어요. 아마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피부에서는 피부 열을 내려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많이들 하잖아요. 환경적인 원인이나 뭐 그냥 일상 속에서든지 피부 열이 오르면 수분이 뺏겨요. 수분이 뺏기면 트러블이 나기가 되게 쉬워지거든요. 굉장한 악의 악의 악순환이에요. 그래서 피부 온도도 낮춰주는데 진정도 해주면서 수분감도 채워주는 그런 게 딱 중요한데 얘네가 어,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 친구들이에요. 나는 일 년 내내 피부 열을 달고 사는 사람이 아닌데? 라고 해도 저도 그렇거든요. 전 특히나 이런 시즌, 딱 여름 시즌에 이게 확 홍조 같은 게 많이 올라오는데 그냥 평소에 데일리로도 그냥 피부 열을 확 내려주는 제품들을 써주는 게 되게 좋기는 하죠. 저도 그래서 스킨케어 추천을 할 때 그런 시원해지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씀드리잖아요. 얘네가 진짜 완전 시원하고 진정 완전 잘 돼요. 특히 얘네가 그냥 발라도 좋기는 한데 저는 특히 압출하고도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압출을 하면은 얘네가 좀 붉어지고 뜨거워지고 아무튼 자극을 받잖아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한 단계의 도약이랄까? 약간 좀 더 고생을 하잖아요, 압출을 하면. 그럴 때 얘네를 발라주면은 진짜 싹 가라앉아요. 그래서 이게 압출했을 때 써도 되게 좋기는 한데 그냥 데일리로 진정을 원하는 씨앗들한테도 너무 좋을 거예요. 얘네가 진짜 일 타 이 피인 게 페퍼민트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걔네가 시원하게 만들어줘. 피부 열을 내려주고 시카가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또 시카가 또 진정에 좋아서 제 피부에서는 딱 일 단계로 열을 탁 내려주고 이 단계로는 그 시카 덕분에 진정까지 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좁쌀 타파, 열감 타파 그런 느낌입니다. 에센스랑 크림 제형을 좀 따로따로 보여드리자면 세럼은 약간 이렇게 수분수분한 제형에 투명하면서도 산뜻하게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 세럼이고요. 그리고 이 크림은 약간 민트빛을 살짝 띠는 제형인데 수분감이 팡팡 터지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묽어가지고 날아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얘네는 진짜 딱 겉보속촉! 안쪽에서는 수분감을 싹 넣어주는데 겉으로는 되게 산뜻하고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얘는 올리브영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테스트 해보시고 구매를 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요 진짜 꿀조합을 보여드렸고, 그리고 다음은 또 쿨 톤 꿀조합으로 또 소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쿨 톤 색조들을 또 들고 왔어요. 제가 최근 겟레디윈미에서 사용을 했던 이 팔레트를 먼저 소개를 하자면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아이 팔레트 블루밍 가든이라는 제품이고, 얘가 진짜 색 조합이 미쳤어요. 이게 보이시나요? 진짜 진짜 쿨 톤은 울고 갈 만한 그런 조합인데 블러셔 컬러까지 진짜 너무 예뻐요. 아이라인 풀어줄 컬러, 베이스 컬러, 음영, 색감 넣어줄 포인트 컬러, 글리터까지 진짜 버릴 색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너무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제가 웨이크메이크 팔레트 여러 가지 있는데 이 호수가 최고입니다. 진짜 제 얼굴에 너무 찰떡콩떡이에요. 깔끔하게 얘네만으로도 아이 메이크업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능해요. 그리고 여러분, 요물은 요 블러셔입니다. 블러셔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약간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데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면서 채도가 좀 좀 좀 좀 더 높아지는 그런 블러셔거든요. 그래서 나는 오늘 좀 뮤트스럽게 하겠다. 그러면 약간 왼쪽 연보라 느낌 나는 쪽으로 가고, 난 좀 딸기 우유빛으로 한번 해보겠다 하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컬러를 써주는데, 제가 오늘 블러셔를 이걸로 했는데 티가 또 잘 안 나겠지만 아무튼 되게 여리하고 예쁜 딸기 우유빛으로 발색이 되거든요. 얘네가 진짜 발색도 되게 좋고 가루 날림이 조금 있습니다. 색조합 자체가 진짜 너무 갓벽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진짜 여행 다닐 때 챙겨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본 쿨 톤 팔레트들 중에서 가장 조합이 너무 실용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여름 뮤트가 써도 괜찮을 만한 그런 팔레트예요. 제가 이 위에 컬러들 채도가 좀 있는 애들은 못 쓰는데 여름 뮤트는 이 아랫단만 사용해도 너무 예쁘다는 거. 쓰기 너무 좋을 거예요. 진짜 얘는 꼭 사세요. 저 진짜 이거 산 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요거는 또 피에서 새로 나온 신상 블러셔 컬러인데 피 블러셔 멜로우 오 호 럽미 라이트라는 컬러입니다. 얘 진짜 미쳤어요. 진짜 미쳤어. 이거 유튜버 인구님이 공구를 하셨던 제품인데 이 피 블러셔가 약간 젤리젤리한 그런 제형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 웨이크메이크 요, 요 블러셔 발라준 다음에 그 위에 얘를 톡톡 얹어줘요. 좀 더 약간 이렇게 좁은 부위에. 이게 색깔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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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진짜 예뻐요. 이거 만든 비엠님은 상 줘야 돼. 약간 느껴지시나요? 조금 파스텔 딸기 우유빛인데 색감이 여리여리한 편이에요, 애초에. 그래서 티가 막 엄청 많이 나는, 막 진하게 올라오고 부담스러운 컬러 발색은 아닌데 이게 젤리 제형이라서 가루 날림은 일단 아예 없고요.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톡톡톡 올려줘도 너무 예쁘게 잘 발색이 돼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 위에 이렇게 발라도 뭉치거나 떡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 어떡해. 너무 예쁘다 진짜. 세상마상 진짜. 아, 이렇게 좀 이제 살짝 티가 나죠? 이거는 진짜 피부에 형광등을 탁 켜주는 진짜 여쿨분들은 무조건 써보셔야 되는 그런 컬러인데 딸기 우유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저는 너무 흰기가 많은 딸기 우유는 잘 안 받아요. 근데 얘는 흰기가 너무 많지 않으면서 적당히 생기를 줄 수 있을 정도의 뽀얀 느낌의 흰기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너무 흰기가 많으면 볼이 이만해 보이거든요. 뭔지 아시죠? 볼이 팽창해버리는 느낌인데 이 제품은 이렇게 딸기 우윳빛을 살짝 주면서 너무 팽창해 보이지 않는다는 거. 그게 진짜 좋았어요. 이거는 진짜 예뻐요. 이거는 평소에 나는 젤리 제형 잘 안 쓰는데 했던 씨앗들은 그래도 이건 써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 마지막 색조 제품인데 에뛰드 닥터 마스카라 픽서 제품이에요. 이거 아마 아시는 씨앗들 많을 텐데 제가 예전에 속눈썹 컬링하는 그 오래가는 영상을 진짜 한 삼 년 전에 올렸던 게 있어요. 간만에 생각나서 구매를 해서 썼는데 역시는 역시다. 진짜 좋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혹시나 모르는 씨앗들을 위해서 들고 왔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흰색 또는 투명한 느낌의 액체가 묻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마스카라 바르기 전에 뷰러 하시고 이거를 양을 좀 많이 덜어내서 입구에서 많이 쫙 덜어낸 다음에 얇게 발라주세요. 너 절대 막 두껍게 막 뭉치게 바르시면 안 되고 한 올 한 올 그대로 살린다는 느낌으로 스치듯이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언더에는 안 바릅니다. 저는 언더 바르면 지우기 힘들어요. 언더는 바르지 마시고 웬만하면 이렇게 하고 말려요. 말리고 손으로 이렇게 얘를 만져보면 얘가 단단해져 있어요. 속눈썹이 단단하게 굳어 있어요. 그 상태에서 기존에 쓰시던 마스카라를 발라주시면 되는데 지속력이 진짜 <laughs> 컬링 지속력이 진짜 미쳤어요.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말 안 하는데 이거 쓰고 마스카라 하면은 삼 일 밤을 새도 안 처질 거예요. 진짜 오래 가거든요. 심지어 예쁘게 잡혀 있어요. 이게 점점 막 처지면서 안 예쁜 게 아니라 진짜 약간 내려오는데 진짜 살짝 내려오는데 그래도 예쁘게 내려와요. 이게 일자로 쫙 펴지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이 아니라 이 C컬 느낌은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조금 처진다고 해도 진짜 예쁘게 처지는 그런 픽서거든요. 그리고 별로 처질 일도 없어. 그래서 진짜 이거는 내가 평소에 암만 난리를 쳐도 컬링력 좋다는 마스카라 다 썼는데 처진다 하시는 씨앗들은 이거 무조건 그 스텝에 추가해보세요. 그러면 두 배 이상은 길어질 겁니다, 유지력. 그래서 이렇게 뷰티템들은 다 했고요. 이제 약간 생활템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둘 다 붓기나 다이어트에 관련된 식품들이에요. 제일 먼저 짠! 요거 영양제인데요. 얘는 칼륨이에요. 워터밸런스의 칼륨 포타슘이라는 제품이고요. 칼슘 아니고 칼륨입니다. 칼륨이라는 성분을 아마 다이어트 하시거나 저처럼 웨이트를 하는 분들은 또 들어보셨을 텐데 이 칼륨이 바나나라든지 또 뭐가 있어. 아무튼 식품에 음식에 간간히 들어가 있는 성분인데 몸에 있는 수분 전해질을 맞춰주는 그런 용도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내일 부으면 안 돼. 내가 내일 중요한 날이야. 근데 내가 오늘 수분을 너무 많이 섭취했어. 그냥 음식을 겁나 많이 먹었어. 그럴 때 얘를 먹어주면은 확실히 그 다음날에 덜 부어요. 그냥 영양제인데 수분을 좀 조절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음날에 붓기가 덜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저희 트레이너 선생님이 알려주신 건데 어 이제 칼륨이라는 성분이 들어간 음식을 먹어라 라고 알려주셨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그러면 그냥 칼륨을 그냥 먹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전환을 해가지고 제가 칼륨을 먹기 시작했는데 먹은 지 한 달 정도 넘었어요. 요거 말고 다른 제품도 먹어봤었고 지금 이게 두 통째인데 일 일 이 회, 일 회 이 정입니다. 하루에 두 번 먹는데 네 알이에요. 근데 저는 솔직히 약간 귀찮아서 거의 하루 한 번 정도만 먹어주는데 내일 절대 붓고 싶지 않다 하는 날에는 어, 아침 저녁으로 먹어줍니다. 근데 진짜 효과 있어요. 효과가 있으니까 사라고 들고 왔겠죠? 어, 이 브랜드 아니어도 다른 제품이어도 상관없어요. 알약에 코팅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입에 닿았을 때 너무 맛이 없어. 그래서 저는 이거 말고 다른 브랜드, 제가 원래 먹었던 브랜드 거를 링크를 달아둘게요. 그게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렴한 가격으로 내 몸에 부담 없이 영양제인데 붓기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영양제를 찾았다면 얘를 드셔보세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잘 먹고 있는 영양제, 붓기 영양제였고요. 그리고 다음은 식품인데요. 짠! 요거. 이 제품은 스팀 오징어예요. 이거는 랭킹수산 제품의 한입속 스팀 오징어라는 제품이고 스파이시 맛입니다. 이거는 단백질을 섭취를 하고 싶은 씨앗들한테 추천. 어, 운동하는 씨앗들. 제가 평소에 닭가슴살을 되게 잘 먹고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닭가슴살만 먹으면 토할 것 같은 거예요. 진짜 너무 질려가지고 일 년 넘게 닭가슴살 계속 먹으니까 암만 맛있다는 닭가슴살을 먹어도 이제는 질렸어. 그래서 딴 거를 찾아보다가 트레이너 쌤이 스팀 오징어라는 것이 있는데 오징어는 대부분 모든 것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단백질을 섭취하고 싶다면 스팀 오징어도 먹어봐라 라고 하셔서 이거를 구매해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또 입맛 돌아. 이게 전체 용량이 팔십 그램이에요. 얘가 팔십 그램짜리인데 단백질은 십칠 그램 들어가 있고요. 이게 아무래도 오징어니까 나트륨은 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짜요. 진짜 오징어의 그 짬 있죠? 그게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한 번 좀 물에 헹궈주셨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진짜 짜요. 그래서 하루에 여러 개 먹는 거는 아마 너무 짜서 좀 힘드실 거고 하루에 한 팩 정도 뭔가 닭가슴살이 질린다, 계란 질린다, 쉐이크 질린다 하는 씨앗들이 간식 대용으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스파이시 맛이잖아요? 딱 기분 좋게 매우면서 약간 달큰한 느낌도 있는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 잘라져 있어서 그냥 포크로 그냥 딱 찔러 먹기 너무 좋고 그냥 존맛탱구리. 그냥 진짜 맛있어서 저는 이거를 엄청 잔뜩 사다 두려고 합니다. 이제는 패션템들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또 최근에 옷을 여러 가지 샀었다가 그동안 너무 잘 입어서 이거는 진짜 추천해도 되겠다 싶은 제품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상의! 첫 번째로는 요 소녀 레시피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블라우스인데요. 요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반팔 블라우스인데 밑부분에 약간 이렇게 큰 넓은 러플이 들어가 있고 어깨 퍼프가 들어가 있는 약간 쿠앤크 같은 블라우스라고 해야 될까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약간 베이지빛 바탕에 검정색, 회색, 약간 점점점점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그래서 일반 그냥 흰 블라우스가 많았는데 이런 블라우스를 보니까 되게 독특하고 예쁘더라고요. 넥라인이 약간 약간 스퀘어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답답한 느낌이 일단 없고 소매가 은근히 살짝 팔뚝을 많이 덮어줘요. 그래서 이제 킹콩 고릴라 팔뚝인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되게 야들야들하고 진짜 시원한 원단이거든요. 완전 찰랑찰랑하고 약간 여름 잠옷 같은 그 정도의 시원하고 편안함? 이런 블라우스가 자칫 잘못하면 억강처럼 보이기도 하고 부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몸 따라서 어느 정도 탁 떨어지는, 축 늘어지는 느낌의 힘없는 그런 원단이라서 부해 보이는 것도 없었고 너무너무 예뻤고요. 이 밑에 화이트 컬러의 팬츠나 뭐 반바지 이런 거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냥 슬랙스랑 되게 심플하게 입어도 차콜 슬랙스 이런 거랑 입어도 너무너무 예쁜 블라우스예요. 제가 평소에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옷은 잘 안 받아가지고 잘 안 입는데 이 제품은 되게 잔잔하게 이런 잔꽃 무늬가 들꽃 같은 그런 느낌이 진짜 짜잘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프린팅 안 어울리는 씨앗들이 입어도 너무너무 예쁠 거예요. 이거 완전 강추. 그리고 다음은 네이비 컬러의 블라우스 같은 이런 제품인데요. 그로브에서 구매를 했고 네이비색에 화이트 컬러로 배색이 들어간 게 포인트인 블라우스 겸 아우터 느낌이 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넥 부분에 리본을 묶어서 연출을 하는 게 제일 예쁜 제품인데 이게 진짜 귀여워요. 이 소매가 한 오 부 느낌? 오 부 느낌까지 딱 떨어지는 방방하고 귀여운 퍼프 소매이고요. 어깨 부분에는 이렇게 퍼프 느낌이 없이 동그랗게 떨어지는 이 라인이 진짜 예뻐요. 이 안에 흰색 민소매나 탑 같은 거 입고 뭐 데님 스커트나 화이트 컬러의 스커트 같은 거 매치해주면 진짜 귀여워요. 완전 짱귀짱귀. 이게 서머 제품으로 나온 거라서 만졌을 때 되게 얇아요. 바스락한 얇은 면이라서 여름 내내 입기 너무너무 괜찮고 이 리본도 너무 귀여워. 약간, 약간 해양 소년단 같은 느낌 살짝 나는 그런 느낌인데 진짜 귀엽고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먼지가 되게 좀 잘 붙는 재질이라는 거. 되게 바삭하고 드라이한 그런 코튼 소재라서 먼지는 되게 잘 붙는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얘는 오픈 클로징이 이 리본으로밖에 안 돼요. 뭐 단추가 있거나 그렇지가 않거든요. 자연스럽게 다 풀어 헤쳐서 입어줘도 너무 귀엽고 그냥 상의처럼 딱 이렇게 리본을 좀 매서 입어줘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흔하지 않은 그런 디자인에 뭔가 사랑스러운 느낌이 나가지고 완전 완전 강추입니다. 약간 꾸안꾸 느낌이 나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데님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 입을 때마다 문의가 진짜 많았는데 진짜 핏이 너무 예쁜 부츠컷 팬츠예요. 메리의 제품이고요. 연청에 가까운 컬러의 부츠컷 팬츠입니다. 이게 기장별로도 나뉘어져 있는데 저는 숏 기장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 제품 진짜 예뻐요. 핏이 허리를 짤록하게 잡아주면서 엉덩이 부분이 우둘두둘하게 울지도 않으면서 매끈하게 떨어지고 제 기준에 발등 위로 살짝 올라가는 그런 기장감인데 부츠컷이 은근히 존재감이 있게 꽤 벌어지는 편이에요. 꽤 폭이 넓은데 이게 막 진짜 이상할 정도로 너펄너펄하지 않아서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핏 자체가 그냥 너무 예뻐요. 이게 쇼핑몰 제품 대비해서 가격대가 꽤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구매를 했었던 이유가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색감이 연청인데 너무 막 하늘색도 아닌 것이 중청보단 좀 밝은 것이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컬러감이더라고요. 흰 티에 얘만 입어도 딱 예쁜 색깔? 근데 얘가 사이즈가 약간 타이트하게 나왔습니다. 평소 입던 사이즈 하니까 딱 맞더라고요. 아주 딱 맞아가지고 막 S랑 M 중간 입으시는 분들은 그냥 M으로 가시는 게 딱 맞으실 거예요. 그 점을 참고해주시고 얘가 두께감 자체는 얇지 않아요. 그냥 일반적인 청바지 느낌이거든요. 얇은 여름 데님은 아니라서 지금부터 봄, 가을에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이에요. 허리를 딱 잡아주고 엉덩이의 그 라인은 울퉁불퉁하지 않게 매끄럽게 해주는 완전 와방. 그리고 다음은 제 호크룩스 바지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집 앞에 나갈 때 이것만큼 자주 입는 게 없는데 이런 화이트 컬러의 밴딩 팬츠, 이런 팬츠입니다. 그냥 긴 바지인데 바이무드 제품이고요. 그냥 일반 흰 바지인데 좀 비싸네? 이러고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후기도 되게 좋길래. 근데 왜 좋은지 알았어. 진짜 핏이 예쁩니다. 일단 이 밴딩이 편하네요. 이게 가끔 밴딩이 너무 조이면은 진짜 막 짜증나고 막 배에 꼬무줄 자국 났고 그러는데 얘는 너무 조이지 않고 밴딩이 이렇게 좀 잘 늘어나는 어, 그런 밴딩이라서 되게 편해서 손이 자주 가고요. 엉덩이 뒷부분에 이렇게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덕분에 속옷 비침이 좀 덜하게 느껴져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좋았어요. 일반적인 여름 소재의 바지라서 속옷 비침은 무조건 스킨색 속옷을 입으셔야 되긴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치는 애들이 있어요. 자국이라든지 그런 거. 근데 얘는 뒤에 이렇게 포켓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게 보완이 돼서 되게 좋았고 되게 야들야들하고 찰랑찰랑한데 되게 독특한 게 구김이 가도 되게 금방 펴지고 잘 안 구겨져요. 제가 막 이렇게 냅둬도 구김이 별로 안 가. 진짜 편합니다. 이거 완전 몸빼 바지 수준으로 그냥 겁나 편해요. 이거 보세요. 너무 편해 보이죠? 힘 안 줘도 막 이렇게 늘어나. 어, 제가 입었을 때 배꼽 위까지 올려 입었을 기준으로는 끌릴랑 말랑하지만 안 끌리는 그 정도의 기장이었고요. 와이드 팬츠이긴 한데 도복 바지처럼 너무 넓지 않아서 어, 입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은 예쁜 정도의 그런 와이드 폭이었어요. 되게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진짜 편한 제 호크룩스 교복템 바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최근에 진짜 진짜 잘 샀다, 내돈내산 완전 성공했다 싶은 쇼핑 리스트를 쫙 뽑아서 보여드렸고요. 어, 우리 씨앗들도 꼭 한번 구매를 해보시길. 정말 정말 진짜 찐템들이에요. 정말 다 여기 있는 거 다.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그러면 다음 영상을 준비를 해올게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